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세 계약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 체크리스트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정보들을 꼼꼼히 확인하시면 월세 계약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미리 예방하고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주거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등기부등본 확인. 계약하려는 집의 주인이 맞는지, 혹시 다른 채권자가 있는지, 근저당, 압류 등 권리관계는 깨끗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등기부등본은 인터넷 등기소에서 열람하거나 발급받을 수 있으며 혹시라도 문제가 있다면 계약 전에 반드시 집주인에게 해결을 요구하거나 계약 자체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등기부등본 확인은 안전한 월세 계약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계약 조건 꼼꼼히 확인. 월세 금액, 관리비, 계약 기간, 계약 해지 조건, 중도 해지 시 위약금 등 모든 조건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특약사항은 매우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벽지 교체는 집주인이 한다와 같은 내용을 명시해두면 추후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에 명시되지 않은 내용은 법적으로 보호받기 어려울 수 있으니 모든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궁금한 점은 계약 전에 반드시 질문하세요. 세 번째, 집 상태 점검. 누수, 균열, 곰팡이, 결로 현상 등 하자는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장마철이나 겨울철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은 꼼꼼히 살펴보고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 전 집 상태를 확인하고 문제가 있는 경우 집주인에게 수리를 요구하거나 계약 조건을 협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주변 환경 파악. 주변 소음, 교통, 편의시설, 치안 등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밤에 주변이 얼마나 조용한지, 대중교통 이용은 편리한지, 편의점, 마트 등 편의시설은 가까이 있는지 등을 꼼꼼하게 확인해서 내가 원하는 생활 환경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이사 후 불편함을 겪지 않으려면 주변 환경을 미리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계약 전후 주의사항. 계약 전에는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보고 궁금한 점은 반드시 질문하여 확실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계약 후에는 즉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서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보증금 반환 문제로부터 내 재산을 보호해야 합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임차인에게 매우 중요한 권리이므로 반드시 챙기세요. 이 다섯 가지 체크리스트를 꼼꼼히 확인하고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월세 생활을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